Give it to me like.
네, 안녕하세요. 네, 허문구 과장입니다. 네, 아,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어제 그제 그 밤 늦게까지 눈이 오더니 지금 이제 새벽까지 이어지면서 어, 기온이 뚝 떨어지고 생각보다 많은 양의 눈이 왔어요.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번 영상은 그 저와 그 현장 임장 영상을 좀 보실 거예요. 저희가 이제 칠월에 준공이 되고 이제 시월부터 입주가 시작이 되는데, 네, 이제 거의 다 완공된 저희 현장의 현재 상태와 그리고 주변에 어우러진 환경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자, 일단 현장 먼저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저기 우리 모델하우스에서요, 이렇게 앞에 횡단보도 사거리에서 오르막길로 쭉 올라오시면 여기 앞에 이제 예, 이지더원 아파트가 보이시죠? 이렇게 돼서 우측으로 오르막길로 조금만 올라가시면 저기 앞에 있는 선납숲공원 끝에 머리가 보이는데, 저기서 왼쪽으로 가면 이제 저희 현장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우측을 보면 여기가 이제 십일자 상권이에요. 네, 굉장히 생활하기 좋은 환경으로 되어 있죠. 네, 하여튼 현장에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날씨가 조금 춥네요. 어제 진눈깨비가 좀 날렸는데, 네, 이제 저 앞에 저희 아파트 공사 현장이 보이네요. 오른쪽에 예, 자이 보이고 저 앞에 지금 펜스를 쳐놨죠. 네, 앞으로 좀 더 가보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우측에 파크 자이의 그 어떤 상가들이 즐비가 많이 돼 있어요. 아까 올라오던 길에도 계속 십일자 상권을 끼고 올라오기 때문에 계속 그 어떤 생활 환경이 잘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바로 맞은편에 이렇게 큰 단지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상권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저렇게 뭐 노브랜드도 보이기도 하고, 아마 단지에, 저희 단지에 주거하시는 분들이 단지 내에 상가가 있긴 하지만 거의 이쪽 상권을 이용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예, 걸어 나오셔 갖고 이렇게 아마 나오셔서 이쪽으로 해서 이 상권들을 이용하시고 조금 더 걸어 내려가시면 아까 제가 올라왔던 길에 바로 또 십일자 상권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상권을 이용하실 거라서 주 활동 동선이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자, 이제 건설 현장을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에 산책로로 나와 있는 길이 바로 이 길인데, 지금 보시면 저희 단지 앞에랑 너무, 예, 퍼스트파크 아파트랑 너무 근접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좀 우려가 되기도 하는데, 네, 실제로 와서 보시면, 예, 이렇게 넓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여기 퍼스트파크 아파트 단지와 그 저희 단지 사이에 이 오솔길이 있는데, 오솔길 그 사이에도 이렇게 큰, 예, 꽤나 간격이 먼, 이게 삼십 미터가 아니라 한 오십 미터 되겠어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가운데는 또 저렇게 지금 눈이 와서 좀 잘 안 보이는데 저렇게 그 테니스장인가요? 아, 배드민턴장, 예, 그런 것도 있고, 네, 이렇게 주민분들이 산책도 많이 하시는 길이고요. 요렇게 배드민턴장도 있고, 간격이 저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예, 이게 뭐 일조량이나 이런 어떤 광각이 그렇게 낮지가 않아요. 네, 아무튼 네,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이젠 거의 아래까지 내려왔는데 이렇게 한번 온 길을 올려다 보면, 네, 꽤나 이렇게 높이 단차가 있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저 내려가 볼까요? 네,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보면 퍼스트파크가 굉장히 인접해 있어서 많이 가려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시각으로, 각도로 보여지는데, 아까 내려온 길에 보신 것처럼, 예, 그렇게 실제는 간격이 넓기 때문에 그렇게 가려지는 부분이 없습니다. 네, 그런 거 다 감안해서 설계를 잘 했겠죠. 자, 이렇게 뒤편에 보면 이제 여기가, 네, 선납 숲공원이에요. 예, 이렇게 선납지 저수지도 있죠. 저기 아래까지 내려가 볼까요? 저수지가 꽤 커요. 저수지가 꽤 크고, 이렇게 멋있는 정자도 이렇게 있고, 우측으로는 계속 공원입니다. 저 뒤로도 기흥 방면 쪽으로도 계속 공원이어 가지고 여기서도 보면은 이렇게 계속 산책으로, 산책로로 오가시는 분들을 많이 뵐 수가 있어요. 저쪽에 이제 행정복지센터도 있고 중학교, 고등학교 다 있습니다. 네, 이런 환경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네. 네, 여기가 지금 이제 저희 단지의 주출입구가 되는, 예, 곳이에요. 지하로 차가, 예, 진출입하는 곳이죠. 예, 차량은 모든 차량이 지하로만 진출입할 수가 있고, 예, 지상으로는 차가 다닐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네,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입구라고 보시면 돼요. 네, 여기 보시면 여기서도 단차를 보실 수 있는 게 지금 차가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가 일 층이에요. 아, 여기가, 여기가 지하층이에요. 지하층이고 여기가 이제 일 층입니다. 일 층 주택, 여기, 여기죠. 일 층 주택, 이 층, 삼 층, 사 층, 그리고 사 층 테라스 이렇게 되는 거라서 이 대지면보다 상당히 좀 높게 설계를 해놨어요. 예. 너무 그 대지와 이렇게 가까이 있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일 층에 아무래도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예, 일 층 대지와의 단차는 어느 정도 설계를 잘 해놨습니다. 네. 네, 저희 단지 앞에 이 도로는 그 앞에 숲과 공원으로만 되어 있고 다른 아파트들이 없기 때문에 앞에 주출입구는 도로는 이제 단독으로 쓰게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정체되거나 다른 데랑 이렇게 복잡해지는 그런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저 앞에 다원초등학교, 네, 지금은 방학 중이겠죠? 네, 이렇게 여기가 이제, 예, 보행자 출구가 나오는 길 쪽이에요. 이쪽이 서쪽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예, 여기 산책로, 진입로가 이렇게 있죠. 네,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동탄 선납 숲공원 해가지고 보시면 선납숲 정상 육백육십 미터 거리, 예, 유아숲 체험원도 있네요. 예, 좋네요. 예, 화장실도 있고 주차장도 있고, 네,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컨디션도 굉장히 깔끔하고 잘, 잘 관리를 해가지고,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잘 해놨네요. 네, 여기 바로 이렇게, 예, 바로 이 단지가 이렇게 있는 거죠. 네, 생각보다 높아요. 여기 와서 현장에서 한번 보시면 화면으로 보시는 것보다 이 대지와의 단차를 많이 놨기 때문에 일 층도 사 층도 모두가 다 높습니다. 네. 네, 지금 이것은 그 다원초등학교 운동장의 그 옹벽이에요. 네, 대략 높이가 한 팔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저희 현장도 그 이 펜스가 다 철거가 되면, 공사가 끝나면 여기와 똑같은 높이로 이렇게 옹벽을 쌓을 겁니다. 예, 아파트의 담이죠. 해가지고 멋지게 이렇게 우측 분, 아래쪽이 가장 높겠죠. 옹벽이 높아서 쭉 사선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나중에 저 위에 가면은 높이가 똑같이 맞게끔 해서 굉장히 외관으로 봐도 멋있는 그런 그림이 보일 것 같고요. 또 그만큼 벽을 쌓는다는 거는 벽만 쌓는 것이 아니라 그 구간의 높이만큼을 다 토지로 메꿔서 그 위에 이제 건설이 되기 때문에 예, 높습니다. 네, 이 단차가 있는 것만큼 그걸 그대로 활용을 해서 일 층부터도 굉장히 높이가 좀 있는 그런 조망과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좀 했습니다. 네, 좀 잘 해놓은 것 같, 같네요. 이렇게 보니까 네, 잘 해놨습니다. 이 농벽이 굉장히 높아요. 네, 여기랑 똑같은 높이로 도면이 보니까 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여기가 이제 현장의 가장 북동쪽 끝쪽이죠. 예, 끝쪽입니다. 지금 보면 왼쪽에 바로 파크자이가 이렇게 보이죠. 예, 파크자이가 바로 왼쪽에 보이고 계속해서 상가가 계속 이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제 뒤편에도 이제 초등학교이긴 하지만 온 구간이 그 모두 노란색이에요. 네, 전 구간이 어린이 보호구역이어서 삼십 킬로미터 도로로 굉장히 안전하고 아이들도 생활하기 아주 편한 그런 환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전부 다 노란색인 게 보기만 해도 안정감이 좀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오늘 현장에 나와서 한번 좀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네. 아, 이렇게 좋은 그 호수와 공원까지 있고 이렇게 아주 조용하고 쾌적한 이런 깨끗한 도시에 또 주변에는 생활 인프라가 이제 오래된 게 아니라 최신 인프라들로 다 완성이 되어 있는데 뒤늦게 이렇게 좀 덩그러니 덩그러니 이렇게 예, 멋진 큰 면적의 예, 테라스하우스. 이 시기를 잘못 만나 좀 고전을 했지만 이 또 어떻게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사실 조금 여러 가지 할인이나 <laughs> 그런 거를 많이 받기 때문에 좀 thank you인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네, 이렇게 현장을 보셨고요. 예, 나머지 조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네, 그 생각보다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공공지원 민간임대 저희 상품에 대해서 엘에이치에서 지원하는 그런 어떤 공공임대죠. 뭐 보증금을 내고 매월 월세를 내는 그런 상품과 또 한때 잠깐 중간에 틈새로 유행했던 그 뉴스테이라는 그런 부분들, 또 일반적인, 어, 민간임대주택, 그리고 또 뭐 조합형 주택, 그리고 또 저희 상품. 저희 상품은 그 상품들하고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그거는 이제 모델하우스 오시면은 어떤 상품인지 저희가 상품군을 이렇게 나눠 놓고 정확하게 하나하나 하나 모두 설명을 드리면서 저희 제품에 대한 부분을 자세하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품에 대한 안전도에 대한 신뢰와 그리고 또 앞으로에 대한 비전, 또 전망, 또 상승의 가치, 우리가 또 어쩔 수 없이 할인을 해주지 않습니까? 저희가 입주를 앞두고, 예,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laughs> 원래 분양 금액, 현재 할인을 하고 있는 금액, 요거까지 원상복귀되는 기간은, 예, 얼마 길지가 않을 겁니다. 네, 모두가 그렇게 조망을 하고 계시고요. 원상복귀된 후에 또 이 상위로 올라가서 얼마나 상승을 하게 될지, 이런 것들은 저희가 여러 가지 호재나 앞으로의 전망을 이렇게 조망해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론 선택은 고객님의 몫이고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내일 모레 이제 설이에요. 네, 명절 잘 보내시고요. 행복한 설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